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다사다난했던 2022년을 뒤로하고 새해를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온 성도들이 새해를 맞이하여 새로운 꿈과 소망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오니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 말할 수 없는 혼돈과 아픔의 시간이었습니다. 슬픔을 당한 자를 위로하여 주시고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시련이 몰려오면 우리는 연약하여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다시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병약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저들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 앉은뱅이를 향하여 네 자리를 들고 가라 말씀하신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치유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믿음으로 한 길 예수 구원, 예수 생명 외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안으로는 사랑을 나누고 밖으로는 선교를 실천하는 좋은 교회, 우리 고척교회의 자랑입니다. 믿음의 선배들이 쌓아놓은 아름다운 전통을 계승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2023년 고척교회 주제 성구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 말씀을 붙잡고 힘차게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 성도들이 날마다 찬송과 기도로 주 앞에 나가며 성도들이 날마다 하나님과 교통하는 기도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새해를 준비하는 모든 우리 고척교회 부서와 그리고 일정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배부로부터 L12 그리고 교구와 소그룹, M12 전도부, 문화스포츠부, 방송전산부와 행복사역부, 찬양부, 교회봉사부, 새가족 양육부를 통하여 그리고 교회학교와 청년 공동체가 예수 생명이 흐르는 유기적 공동체가 되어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부서 부서마다 필요한 일꾼들을 보내주시옵고 섬김의 봉사자들에게 넘치는 은혜로 갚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계 여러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의 가정과 그 선교 현장에 조금도 어려움 없도록 하나님께서 돌봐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기도하옵나니 러시아의 침공으로 인한 우크라이나 전쟁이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민간의 피해자가 더 발생하지 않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눈물로 기도하는 임광택 홍전 선교사님의 아버지 하나님 기도를 들어 응답하시고 속히 현장에 복귀할 수 있도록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하옵나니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대통령으로부터 국무위원들과 정치 지도자들이 국민을 섬기는 봉사자의 마음으로 나라를 잘 이끌어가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대한민국과 세계 경제를 보면 정말로 암울한 상황입니다. 부실기업이 늘어나고 금융시장의 불안과 경기 침체가 악화되고 물가는 오르는 악순환으로 이 어려운 때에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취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과 비전을 잃지 않게 하시고 담대하게 나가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추운 겨울입니다. 나라를 위해 조세에서 기관에서 수고하는 젊은이들을 기억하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사랑과 생명이 가득한 축복 공동체 고척교회가 새해에는 당회로부터 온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광야에 물을 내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차동혁 담임 목사님께서 새해 첫 시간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실 때에 우리 모두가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여 주옵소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는 섬김의 봉사자들 가운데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이 시간 주님께 간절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온 우리 고척교회 성도들 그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짖는 기도, 응답받는 기도, 기적을 체험하며 간증이 넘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을 찬양하는 임마누엘 찬양대와 베스데스타 관현악단과 찬양팀의 찬양을 기쁘게 받아 주옵소서. 우리의 소망 되시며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